반갑습니다, 여러분. 비오곤이라고 합니다. 2020년 1월 10일 일요일 저녁에 개인적인 자료니까 그냥 재미로만 흥미 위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름 아닌 비트코인을 위시한 암호화폐 관련 자료를 하나 남겨놓고 싶어서 찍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915만원을 찍고 있고요. 900만원 돌파했고요. 아무래도 좀 세계 정세가 좀 뭐 전쟁이 일어난다든가 아니면 뭐 좀 그 정세가 급변을 하면은 이런 그 암호화폐, 뭐 금, 뭐 요런 투자 대상들이 들썩들썩 하는가 봅니다. 자, 비트코인이고요. 저 비오고는 암호화폐, 거의 모든 암호화폐 뭐 수백여 종류가 있는데 가장 많은 비중 그리고 가장 흥미있게 지켜보고 있는 비트코인 SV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 혹은 뭐 특정 종목을 선전하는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업비트 기준에서 지금 비트코인 SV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18만원인데요. 저점 저 10만원에서 찍고 4시간 차트를 좀 보시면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 있네요. 자, 4시간 차트 지금 여기 지금 그 super trend line을 찍을 때가 10만원, 더블 바닥이고, 여기 또 한번 이제 여기서 또 찍죠. 파랗게 보이는 super trend line인데요. 4시간 라인을 탕탕 찍고 지금 또 찍었고, 여기요 12만원대. 자, 그래서 4시간 super trend line을 이제 정배열로 바꾸면서 일봉 주봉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자, 일봉, 그 다음에 주봉도 한번 보시고요. 자, 업비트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그 크레이그 사토시, 크레이그 사토시가 아니고 자칭 자신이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BSV 진영의 수석 그 과학자, scientist 크레이그 라이트입니다. 이 사람 그 여기 공식 블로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람, 딴 건 모르겠고 이 그 암호화폐 혹은 뭐 이쪽 그 새로운 암호 경제와 관련해서는 글쎄 이 사람만큼의 어떤 박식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다고 뭐 이 사람 한번 만나본 적도 없고, 서울에 한번 얼마 전에 왔다 갔는데 그때 한번 가서 봤어야 되는데, 자, 아무튼 개인 블로그가 있고요. 최근에 올라온 이 블로그를 보면은 1월 6일자 블로그에 자사 그 자기네들 BSV 심볼이죠. 이게 심볼인데 Anarchy and the Foolish Belief in Assassination Marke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굉장히 뭐 심오한 내용이에요. 어려워요. 들어가 보면 뭐 다 이해도 안 되는데, 자, 영어로 장문에 블로그를 올려놨는데 In 2008 and 2009, a group of people mistakenly thought that the world would be better off without banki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08년 9년에 일단의 사람들이 잘못 생각한 게 있다. 세상이 은행 시스템 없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였다. 이제 이렇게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들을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아나키 이렇게 보입니다. 아나키, 뭐 무정부주의자, 뭐 반정부주의자, 뭐 이런 뜻 아닌가요? 예, 그래서 착각하지 마라. 예, 이 사람 이제 누차 그 강조를 하는 것은 착각하지 마라. 비트코인은 crypto가 아니다. 통화가 아니다. 예, 그렇죠. 예, 통화가 아니고 그냥 electronic cash다. 예, 그렇죠. 전자 cash다. 전자 cash. 예, 통화가 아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절대 자신들은 비트코인 SV 진영들은 세상 법에, 그렇죠, crypto에 도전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반하지 않겠다. 예, 한순간에 사장될 수 있거든요. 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맘만 먹으면 정부들이. 따라서 절대 반정부적인 어떤 기존의 체제를 금융질서든 뭐 그렇죠. 어떤 질서든 자신들은 그것을 반목하지 않겠다. 뒤집으려고 하지 않겠다. 예, 그 전제를 깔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굉장히 철학이 여기 깔려 있어요. 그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약간 두려움에 가까울 정도의 약간 굉장히 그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 진영은 기존의 crypto를 공격하지 않는다. 대체하지 않는다. 기존의 뱅킹 시스템을 위협하지 않는다. 시스템, crypto를 견제하지 않는다. 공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기서 계속 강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법을 준수하겠다. 법을, 세상에 그 금융 법 테두리, 특히 미국의 SEC 기준, 그쵸? SEC가 그 쌓아놓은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철저하게 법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겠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강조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법 테두리 안에서 합법적으로, 예, 움직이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지 롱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술이든 불법이 돼버리면은요. 저 화웨이 보세요. 화웨이. 자, 미국이 쓰지 마라.
화웨이 의심스럽다. 그러면은 어렵습니다. 승승장구하기 어렵죠. 그래서 얘네들이 주장하는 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나키가 아니다. 아나키스트가 아니다. 그렇죠? 일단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일단은 안전하다고 보입니다. 예, 상대적으로 다른 어떤 암호화폐 프로젝트들보다는 굉장히 친정부적이다. 그리고 친시스템적이다. 기존 시스템이요. 친 빅브라더다. <laughs> 일단은 그런 측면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일단은 뭐 그 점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이런 얘기 또 나오네. 이거 뭔가요? 사토시 and the Sophists. 예. US Supreme Court Justice. 예, 뭐 하여튼 뭐 이 암호화폐가 뭐 블록체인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무튼 미국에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미국 증권 당국 그리고 금융 당국의 어떤 철저한 검증을 받아야 되고 인정을 받아야만 널리 사용이 되시겠죠. 자, 과연 어떤 암호화폐 혹은 블록체인 시스템이 그런 위치에 오를 수 있게 될까요? 모르겠네요. 저는 이 남들은 욕을 많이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 BSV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요. 하는 그 일관적이고요. 굉장히 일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거래소들 이렇고요. 일단은 차트가 최근에 좀 많이 살아나고 있네요. 네. 자, 차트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TradingView로 한번 볼게요. 자, BSV US 달러 차트입니다. US 달러 조금 안 보이시죠? 보시면은 BSV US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비트파이넥스 미국의 거래소, 거대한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 그 차트를 가져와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의 화두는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 BSV이기 때문에 뭐 다른 그 차트들은 특별히 안 찍어보고, 요게 지금 주봉인데요. 자, 여기 하단 채널 보이시고요. 밑에 점선 있죠. 요거 하단 채널. 자, 하단 채널에서 얼마 전에 뛰었어요. 정확하게 보이시나요? 여기 요 지점인데요. 예, 켈트너 하단 채널을 주봉이 여기서 87,000원, 뭐 90,000원 가까이 되는데, 예, 원화로 그렇고요. 아무튼 거기서 지금 뛴 이후에 지금 16만원까지 거의 직행인데 급행열차를 탔는데 굉장히 그 좋은 모습이네요. 저 꼭대기 24만원에서 8만원 내려올 때는 처참하게 무너졌는데 여기 뭐 바닥 하나 찍고 뛰었다가 상단 채널 근처에서 또 밀립니다. 그리고 하단 채널 뛸 때가 한 88,000원 정도 됩니다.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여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렇죠. 이 별표 보이시죠? 요거. 요 자리에서 딱 되었습니다. 하단 채널이에요. 주봉상. 자, 지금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고요. 일봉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네, 일봉 좋습니다. 일봉 보시면은 이 일봉상 보시면은 US 달러 차트니까요. 참조하시고, 요 생명선이죠. 요거 생명선. 이 생명선 머리로 맞고 붕괴할 때는 굉장히 두려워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12만 3천원대 저 가격을 못 넘으면, 저 라인을 사수를 못하면은 안 된다. 요 주황색 라인하고요. 요거 40이고요. 생명선 1이고요. 요거 조금 파란색 진한색은 200 라인입니다. 생명선 2죠. 두 개가 이렇게 수렴을 해서 오는데, 자, 가격 차트가 어떻게 되나 보십시오. 맞고 떨어져 버리죠. 머리를 탁 맞고 생명선 2에서 죽는데요. 12만원 어디까지 죽나요? 급락이 떨어졌는데 역시 8만원. 그리고 이제 올라타는 게 여기 요 자리 참 좋죠. 한 9만 한 8천원 정도 아까 보셨죠. 생명선 두 개를 올라타는 자리입니다. 여기 일봉상 여기 잘 보세요. 별표 쳐는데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승부처죠. 일봉상 생명선 1, 2를 두 개를 올라탑니다. 여기서 거기서 튀고 지금 시세가 한번 났는데 14만원까지 또 죽네요. 그렇죠. 이 생명선 여기 상단에 머리 위쪽에 있는 생명선 2 라인을 또 사수를 지키지를 못하고 머리를 맞아버렸어요. 또 오르나요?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는 또 굉장히 흘러버렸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8만원 전 저점 찍고 다시 또 뛰죠. 뛰는 자리 또 보시기 바랍니다. 이 별표 또 찍을게요. 저는 뭐 그냥 차트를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차트 위주로 봅니다. 이 별표 위에 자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런 어떤 지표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글쎄요, 우리 그 실제로 매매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암호화폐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차트상으로는 이렇게 지금 유의미한 자리가 몇 군데 나왔고요. 생명선 뛰는 자리, 파란 거, 그리고 중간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뭐 이것저것 어려우면 켈트너의 중심 센터 라인, 그 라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거 붕괴하면은 관망 혹은 매도, 그 다음에 그거 뚫고 올라와서 그 위에서 뛰기 시작하면, 놀기 시작하면 매수, 뭐 이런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예, 굉장히 좋고요. 4시간짜리 분봉 한번 볼까요? 아이, 네, 역시 뭐, 예, 좋습니다. 자, 승부처를 한번 보시죠. 일단은 매도 혹은 관망해야 되는 자리는 이렇게 역배열로 흐르죠, 고점이. 그리고 이 생명선입니다. 여기 4시간 분봉상 생명선 2죠. 이 데드 나죠. 데드 크로스 나죠. 12만원이요. 많이 떨어집니다. 8만원까지 크게 떨어지고요. 아무튼 생명선 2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위에 있는 라인 저거, 예, 이제 올라탑니다. 예, 두 번 올라탔죠. 별표를 이렇게 옮겨보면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두 번, 한 번 탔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두 번의 4시간 분봉상 생명선 2 라인을 요렇게요. 땅, 땅 뛰니까 어떻습니까? 시세가 제법 나죠. 굉장히 강력하게 시세가 나 있습니다. 지금 좀 고점 구간인 것 같아요, 아직은. 예, 여기서 좀 기간 조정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은 못 붙죠. 지금 어떻게 붙나요? 그렇죠. 예, 쌀 때 사야죠. 쌀 때. 하단 채널. 저 밑에 있을 때 하단 채널에. 지금은 못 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저는 그렇습니다. 예, 뭐 다른 암호화폐들은 모르겠는데, 좀 길게 놓고 볼 수 있는, 저 개인적으로요. 예, 길게 좀 가져가 보고 싶은 암호화폐 중에 하나입니다. 예, BSV. 예, 뭐 다른 건 뭐 볼 것도 없어요, 지금요. 다른 건 볼 게 없고요. 예, 오늘은 그래서 요 BSV를 중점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뭐 리플 XRP도 좀 바닥 찍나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리플 리또속 리플에 계속 속아서 사람들이. 예, 이건 금값이고요. 금값. 예, 골드요. 골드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뭐 기준선은 비슷합니다. 생명선 2 라인이죠. 여기 주봉상. 예, 그 위에서 뛰고요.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주식 정도겠죠. 예, 005930 삼성전자. 아, 지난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예, 생명선 주봉상 요 뛰는 자리, 예, 저런 자리 또 올까 싶을 정도로 너무 멋진 자리. 얼마인가요? 38,000원. 예, 보이시죠? 여기 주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BSV 찍다가 뭐 또 몇 개 또 찍어봤는데, 아무튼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 요 BTC 차트도 보세요. 똑같습니다. 네, 하단 채널 주봉상 띄고요. 대동소이합니다. US 달러나 BTC 기준 차트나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TradingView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한번 요 자료를 한번 남겨놔야 되겠다 싶어서 개인적으로 찍어보는 겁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사토시 이쪽 그 비전 진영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좀 바쁘다 보니까 여기 자주 들어가 봤었는데, 예, 뭐 텔레그램이라든가 뭐 이런데요. 뭐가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중요한 지금 이벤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네시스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지금 이벤트를 앞에 놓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sv is the original Bitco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나름대로 뭐 재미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프로젝트고요. 만약에라는 가정을 까는 거죠. If 얘네들 말이 맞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비트코인 자리를 얘네들이 꽤 차겠죠. 언젠가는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어떤 헤게모니 말고 철학적인 문제 말고 실제 생활에서 비트코인이 어디에서 사용이 될까요? 네. 가치 있는 모든 데이터들이 블록체인에 올라온다, 얹혀진다면 과연 어떤 그 선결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블록 사이즈가 커야 되고요. 스케일링 문제죠. 스케일링 문제가 굉장히 지금 가장 그 화두인데, 스케일링 문제에서 지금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만 해결 방안이 아무튼 뭐 이 제네시, 예, 비트코인 사토시 진영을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지금 뭐, 예, 나오네요. 여기 뭐 그 hard fork, Genesis hard fork support 뭐 이래가지고 뭐 하드 포크 이슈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블록 사이즈가 지금 뭐 커지는 건가요? 그래가지고 테스트하고 있는 모양인데 아무튼 자, 과연 첫째 선결 과제는 거대한 big block이 실제로 원활하게 작동을 할 것이냐. 그리고 실제 근데 그 안에 내용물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 안에 거대한 그 big block 안에 실제로 의미 있는 데이터들 있잖아요. 돈 되는 데이터들이요. 지금 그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사실상 거의 모든 데이터, 거기에 플러스 앞으로 세상을 움직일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데이터들, 그 데이터들이 실제로 채워질 거냐, 그리고 안전하게 보관될 거냐, 실제 생활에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냐, 그 패권을 누가 차지할 것이냐. 그런다고 봤으면 그 주인공은 글쎄요, 이런 채굴형 암호화폐 혹은 블록체인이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상. 그리고 그 주인공이 되는 채굴형 암호화폐는 값을 따질 수 없을 것 같아요. 개당 그 가치가 얼마가 될 것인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왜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블록 사이즈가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상태를 유지하고 그렇게 엄청나게 커지고요.
삼성, 뭐 지금 애플, 뭐 구글 같은 기업들이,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지금 클라우드 하고 있잖아요, 서비스. 근데 걔네들이 채굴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채굴을 하고 채굴된 그 채굴 체인을, 블록체인을 유지시켜 주는데 자원이 투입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기업들이 달려들어서 서로 경쟁하는 거죠. 그렇겠죠. 이건 대기업의 영역입니다. 채굴은. 채굴이라는 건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자이언트, 거인들의 싸움입니다. 따라서 공룡이죠. 공룡들이 생태계를 상당 부분에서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 그렇겠죠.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달려들 겁니다. 쟁쟁한 기업들이. 그리고 채굴을 하고 실제로 어떤 거래를 검증을 하고 승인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걔네들은 그 생태계를 유지시켜주고 보상을 받고. 그렇죠? 그러면 그 페타블록 사이즈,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사이즈의 블록 안에는 뭐가 담겨 있나요? 세상에 거의 모든 중요한 데이터들이 담겨져 가겠죠. 착착착착. 뭐 동영상이든 문서 데이터든 그림이든, 에? 그렇죠. 증권 거래 기록이든, 맞습니까? 국가의 어떤 중요한 거래 혹은 기록이든, 국민연금, 에? 국민들이 어떤 그 주민 그 데이터들 있잖아요. 주민등록 데이터. 예를 들면 뭐 선거 관련 데이터, 의료 관련 데이터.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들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어떤 이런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는 데이터들을 어딘가에 안전하게 담아놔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지금같이 중앙화된 어떤 시스템 하에서는 이게 안정성을 담보할 수 없어요. 그렇죠? 중국의 해커 집단, 뭐 예를 들면 북한의 해커 집단, 예, 그리고 꼭 중국, 북한이 아니더라도 걔네들은 공식적으로 해커 부대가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예, 근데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해커 집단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따라서 앞으로 이런 데이터가 더 중요해지는 세상이 필연적으로 온다고 했을 적에, 그렇다면 그 데이터를 어떻게 안전하게 어디에다 보관할 거냐, 블록체인이 대안이 될 수 있고, 그 블록체인을 유지시키는 것은 채굴자들입니다. 거대한 채굴자들이죠. 지금은 중국의 우지한이, 그 다음에 미국의 몇몇 업체들, 돈 있는 일부 pioneer들 있죠. Pioneer들, pioneer 이렇게 돼 있죠. 개척자들이죠. 서부시대 개척자들처럼, 골드러시처럼 일부 몇몇 그 개척자들이 지금 들어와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거대한 자본들이 들어와서 실제로 여기에 기여를 하게 된다면, 그리고 경쟁이 시작이 된다면, 글쎄요, 참 볼만한 장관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적에 그 블록 사이즈 하나의 가치는 도대체 얼마나 될 겁니까? 1페타바이트, 10페타바이트, 100페타바이트. 계속 거대해져 나갈 수밖에 없는 이 거대한 빅 블록 하나에 들어있는 데이터의 가치는 도대체 얼마가 될까요? 아무도 환산할 수 없어요. 예, 그렇죠? 자, 그렇다 그러면 힌트가 나옵니다. 그 블록을 안전하게 운용시켜 줄 수 있는 핵심 뭐예요? 암호화폐죠. 암호화폐. 이름도 나중에는 바뀔 거예요. 암호화폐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어떤 그 공식적인 단어가 대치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이름이 뭐가 됐든 아무튼 예, 지금은 암호화폐니까 암호화폐라고 합시다. 그 암호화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그러면 그 가치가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혹자들의 말처럼 한 코인 가치가 10억, 100억, 1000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가치를 아무도 따질 수 없는 거예요. 단지 그 코인의 디지털화된 그 가치가 아니고 사고팔고하는 어떤 수익에 의해서, 사고팔고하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형성되는 가격이 아니고요. 본질적으로 그 블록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암호화폐라는 것은. 그렇죠? 따라서 그 가치는 측정할 수 없다고 봅니다. 단 이 암호화폐 발행 개수가 정해져 있다면 말이죠. 한정돼 있다면 그 암호화폐 이 세상의 패권을, 데이터의 패권을 거머쥐게 될 블록체인은 그 암호화폐의 가치는 수치로 측정할 수 없다고 봅니다. 뭐 100억이 될지 1000억이 될지 아무도 몰라요. 따라서 그런 재미난 관점에서 소설 같지만 저는 지금 조금 이 BSV를 흥미있게 얘네들 하는 일을 흥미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과연 그네들의 호언장담대로 이 정부들에게 신임을 얻어서 니들은 합법적이고 깨끗하다. 이 정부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네들의 비전과 전혀 위배되는 게 없이 친화적이다라고 생각이 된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 결과물들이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오네요. 로드맵. 중요한 단어들을 이렇게 얘네들이 해놨습니다. Restoring, 이제 회복하겠다. 비트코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가치, 이 오리지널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던 이 비트코인 프로토콜의 그 가치, 핵심 역량을 restoring, 회복하겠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스테이블입니다. 스테이블, 안전하다, 안전하다, 안정돼 있다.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scalability 나오죠. 조금 글자 작아서 안 보이실 텐데 scalability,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예, 여기 지금 중요한 단어들 21세기의 핵심 역량들이 사실은 키워드들이 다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stable, scalability. 그 다음에 다음 보세요. 시큐리티. 보안이죠, 보안. 보안적인 관점에서 안정성. 그렇죠. 요거는 이제 스테이블, 스테이블.
예, 요거하고 요건 약간 의미가 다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an excellent payment experience is also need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그냥 뭐 금처럼 뭐 어디다 쌓아놓고 보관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걸 가지고 실제로 payment, 지불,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를 사고 파는데 실제로 사용해야 되겠죠. 예, 그것을 지향하고 있는데 그 로드맵을 한번 제가 한번 저도 뭐 자세히는 이렇게 탐독해 보진 않았습니다만 지금부터라도 좀 공부를 하면서 뭐 이걸 뭐 얘네들이 꼭 좋아서라기보다는 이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앞으로 미래의 어떤 무궁무진한 잠재성이 과연 뭐냐, 이거를 한번 간접적으로 여기 들어가서 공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비오곤의 암호화폐 혹은 그 블록체인 관련 동영상으로 오늘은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이 가격이 좀 급등했는데 왜 그런가 차트를 한번 찍어봤고요. 저 개인적인 기록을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 모르겠고요. 다음 주에 또 시간이 되면 또 재밌는 영상으로 간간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뭐 영상이 재미는 별로 없으셨겠지만 그래도 유익하고 나름 참신했다고 생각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